지금은 많이 힘들죠. 엄마는 평일에는 일하시고 주말에 가끔 오시고 저희는 이제 방학해서 가끔 와서 아빠 일 도와드리고 그래요. 제가 가족들 사이에서 오점이 된 것 같고 늘 죄송하고.
온 가족의 걱정인 그녀의 문제점. 한쪽으로 틀어진 비대칭 얼굴과 심각한 부정교합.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충격적 외모. 언니처럼 평범해지고 싶은 쌍둥이 턱툭튀 동생 이예나.
아빠 얘네들은 병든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나, 나중에 아빠가 이거 추임해 보고.
나, 내가
남의 땅을 빌려 농사를 짓고 있는 아버지. 따로 떨어져 사는 가족들이 방학을 맞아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다.
수박 드세요.
아빠 바쁜데 와서 일 도와줘서 고맙다, 야. 좀 자주자주 노는 날 와서 이렇게 일해주고 그러면 좋아, 아빠도 힘나고 재미있고 내 아빠가.
응.
응.
얘네 입 다물어.
네, 턱.
야, 너 또, 또 입 벌리고 있어. 자꾸 입을 벌리고 있어. 입 다물어라, 야.
음, 이렇게 해야 좀 덜 나와 보여서 이제 좀 그냥 습관이 됐어.
나와는 달리 평범한 모습의 쌍둥이 언니.
그러니까 어릴 때도 이렇게 둘이 데리고 나가면 뭐 언니보다 동생이 더 이쁘다 이런 소리가 많이 듣고 자랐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도 뭐 얼굴 이쁘다고 진짜 남자친구들이 얘를 쫓아다닐 정도였어요.
이뻤어요. 얼굴이 이렇게 동그랬어요. 예.
지금도 예쁘지.
삽, 삽시간에 저렇게 변하더라고요.
우리 예나 참 얼굴 볼 때마다 찢어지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너무 가슴이 아파요, 예나 볼 때마다. 예나한테 미안해요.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수술을 시켜주지 못해 늘 가슴 아파하는 부모님을 볼 때면 너무 죄송하기만 하다. 어릴 적 쌍둥이 언니보다 예뻤던 나의 얼굴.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삐뚤어지기 시작해 가족의 걱정거리가 돼버린 나.
아, 나만 왜 이런가. <laughs> 다들 괜찮은데 가족들 사이에서도 이미 걱정거리인데 제가 더 거기에다가 힘들게 만드는 것 같아서 늘 죄송하고.
학창시절 삐뚤어진 턱 때문에 받았던 놀림과 상처, 나를 항상 주눅들게 했다.
친구들이 제가 전학 온 기념으로 롤링페이퍼를 써줬었는데 거긴 크게 막 요다라고 막 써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요다라고 <laughs> 애들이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반에 등교할 때마다 뒤에서 무리지어 있던 남자들이 그냥 애들이 대놓고 저를 요다라고 막 부르더라고요. 아, 진짜 제가 처음 보는 사람들은 날 모두 이렇게 보는구나 라는 인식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보는 사람한테 먼저 말도 못 걸겠고 많이 낯을 가리게 된 것 같아요.